G80 3.3 프레스티지, 추가적으로 빵빵한 추가 옵션까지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이트 간혹 가다가 눈곱 부분에 깨져서 습기 차는 부분들도 있는데 깨진 부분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하단에 범퍼, 이어서 그릴, 센서판, 그리고 엠블럼까지 깨끗하게 장착이 들어가 있고요. 이어서 조수석 라이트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도 동일하게 굉장히 깨끗하고요. 하단에 범퍼, 안개등 라인들도 굉장히 컨디션이 깨끗합니다. 보닛에는 저희가 촬영하기 예전에 한번 방송을 했을 때 없었는데 생겼어요. 아마 고객님이 보시다가 그랬을 확률이 높은, 왜냐면 저희가 이 차량 한번 라이브 때 했을 때는 없었거든요. 이 차량 보닛 같은 경우에는 대표님이 서비스로 도색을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때문에 저 흠집은 없는 걸로 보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 유리 같은 경우에는 스톤 데미지 크게 없이 깨끗한 모습 보이실 겁니다. 주행거리가 6만 킬로 주행한 차량인데요. 생각보다 많다고 생각이 들 수는 있겠지만 앞 유리 컨디션을 봤을 때는 고속도로에서 많이 주행을 하신 것 같지는 않습니다. 휀더 같은 경우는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휠과 타이어를 한번 볼 텐데요. 타이어는 고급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컨티넨탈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2020년 8주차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트레드도 지금 아주 많이 남았습니다. 75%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아쉬운 점은 네 귀퉁이 모두 휠에 사이드 쪽에 보시면 스크래치가 조금 다소 있는 편입니다. 약간 중고차의 국룰일까요? 가장 많이 흠집이 나는 부분, 사이드 부분입니다. 리피터 부분에 조명에는 깨진 부분이 없지만 그 조명 아래에 있는 플라스틱 부분에는 보시면 이렇게 흠집이 조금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앞 도어에서는 딱 눈에 띄는 하얀색 자각 보이시죠? 살짝 까진 부분 하나 들어가 있고 그 이외에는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그 뒷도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외로 뒷도어는 또 없어요. 앞쪽에만 아마 앞바퀴에서 튀어 올라온 돌 때문에 생긴 흠집 같고요. 휀더 쪽, 그리고 흠집 많이 났는 주유구 밑에 부분도 지금 깨끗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휠 아까 말씀드렸죠? 내짝 모두 흠집이 있다고. 지금 운전석 뒤 휠 쪽에도 지금 흠집이 있는 편입니다. 내짝 모두 다 동일하게 컨티넨탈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트레드는 넉넉히 75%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라이트 조수석 뒤쪽이고요. 그리고 운전석 뒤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뒤쪽도 보시면 습기 찬 부분이라던가 미세하게 깨진 부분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트렁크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범퍼 부분에도 지금 컨디션 깨끗하고요. 트렁크 윗 도어 부분에도 크게 흠집이 없이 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자, 그럼 트렁크 안쪽을 한번 볼게요. 무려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어느 정도 감이 오겠죠? 옵션이 꽤 높구나. 이 차량은 프레스티지 차량으로 3.3 트림 중에선 가장 최고 트림으로 보시면 됩니다. 지금 트렁크 바닥 부분, 깊숙한 안쪽 부분까지 먼지가 많이 쌓여 있었다거나 무거운 짐을 오래 실어서 생기는 눌린 자국 없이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안쪽에도 보시면 얇은 손걸레 같은 고고무 장갑 정도 넣을 수 있는 자그마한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살짝 보이는 여기 도어 캐치 날 쪽에만 흠집이 조금 있고 그 이외에 전체적인 도어 면에는 깨끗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도어로 넘어올게요. 앞도어에는 다소 흠집이 있는 편인데요. 하나, 둘, 셋! 세 개의 조금 눈에 거슬리는 블랙 색상이다 보니까 하얀색 참깨들이 3개 정도 보이고요. 사이드 리피터 쪽도 보시면 가장자리에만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마지막 앞 펜더! 앞 펜더도 보시면 전체적으로 흠집이 많지는 않은데 도어 쪽에만 조금 있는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은 역시나 흠집이 좀 가 있는 편이고요. 내짝 모두 컨티넨탈입니다. 3.3 프레스티지 차량이 지금 실내에 와 있는데요. 아무래도 안전 옵션이 빵빵하겠죠. 핸들 좌측에 보시면 트렁크, 전동 트렁크 버튼, 그다음에 차로 유지장치, 사각지대 경보장치, 그리고 대형차의 꽃, 뒷좌석 sunshade 들어가 있고요. 전동 핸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Telescopic 모드 작동 잘합니다. 아주 스무스하게 잘 되고요. 핸들 쪽 보시면 가장 많이 닿는 엄지 부분, 그리고 손바닥 날 부분 쪽에도 보시면 이염이거나 삭은 부분 없이 굉장히 컨디션 깨끗하고요. 이쪽 오른쪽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아래쪽에 차간 거리 버튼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깜찍한 paddle shift까지. 사실상 많이 밟으시진 않으실 수 있지만 이런 차 탔다고 꼭 점잖게 운전할 필요는 없죠. 가끔씩은 이 paddle shift로 반수동 모드로 운전하는 재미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중고차를 사면 어떤 추가 옵션이 있는지 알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죠. 핸들에서 크루즈 버튼 옆에 있는 서류 두 장 겹친 부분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 설정에서 간단하게 운전 옵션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옵션이 빵빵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운전자 보조로 들어가시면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 안전구간 자동 감속, 그다음에 차로 안전, 전방 충돌 방지, 후방, 후방 교차, 후방 측방 충돌까지도 모두 다 핸들에서 간단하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바로 무선 충전 패드가 아래쪽에 자리해 있습니다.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가장 깡통부터 풀옵션까지 기본적으로 무선 충전 패드가 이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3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주로 사용하신 차키, 사용 별로 안 하신 차키, 그 다음에 간단하게 시동 걸 수 있는 키까지, 카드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좌석 모두 열선과 통풍이 들어가 있는데요. 운전석 열선과 통풍, 조수석 열선과 통풍 모두 다 잘 들어오고 있고요. 좋은 점은 핸들 열선 버튼 또한 바로 확인하기 쉽게 바로 이 열선 통풍 버튼 바로 아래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센터 콘솔 같은 경우에는 하나로 열리는 타입과 양문형이 있는데 보통은 양문형이 옵션이 높은 차에만 들어가 있죠. 해당 차량도 양문형으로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이 양문형 센터 콘솔 안쪽에는 시가잭 2구 충전이 가능합니다. A pillar, B pillar 한번 같이 봤는데요. 크게 담배 핀 흔적이라던가 냄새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근데 정말 직물 자체도 냄새가 안 나고 제가 방향제를 안 넣은 것 같아요. 거의 이 차도 무취입니다. 무색은 아니지만 무취 정도고요. 지금 가장 뭐 액세서리 올린다거나 해서 생기는 흠집, 대시보드 라인 쪽도 보시면 흠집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열에 의한 들뜸 현상도 없습니다. 앞쪽에서 안전 옵션 빵빵한 거 봤죠? 제네시스 Active Safety Control 추가 옵션이 된 거를 확인을 한번 해봤고요. 뒷좌석에서도 추가 옵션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컴포트 시트 패키지와 듀얼 모니터였습니다. 컴포트 패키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Armrest 리모컨을 한번 보게 되면요. 열선과 통풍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햇빛 가리개 sunshade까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가장 크게는 이 뒷좌석에 통풍이 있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고요. 그리고 뒷좌석에서도 sunshade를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듀얼 모니터인데요. 어떻게 보면 가장 비싼 옵션이었습니다. 무려 250만 원짜리 옵션이었는데요. 뒤쪽에 모니터가 모두 사이좋게 들어가 있고요. 파워는 이쪽에 앙증맞은 조그 셔틀 밑에 보시면 power left, power right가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확인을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Walk-in device 들어가 있는데요. 작동 유무도 당연히 중요하겠죠. 앞, 뒤 기울기 역시 작동을 잘 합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을 바로 이어서 보실 텐데요. 조수석 뒤 시트에는 조금 착좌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확대해서 보시면 조금 자잘자잘한 잔주름들은 보이실 거예요. 하지만 크게 굵게 들어간 주름의 흔적은 없습니다. G80 3.3 프레스티지 무려 3가지의 추가 옵션까지 Active Safety Control, 후석 컴포트 패키지, 그 다음에 후석 듀얼 모니터까지. 신차 출고가는 5,700만 원이었지만 옵션 모두 다 추가해서 신차 출고가 무려 6,400만 원짜리였던 제네시스 G80을 소개해드렸습니다. 2019년 2월 등록에 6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의 가장 큰 혜택이라면 추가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의 G90 혹은 K9 이상급의 빵빵한 옵션들이란 겁니다. 하지만 가격은 굉장히 저렴합니다.
3820만 원, 신차가에서 거의 반 정도, 한 40% 정도 된 가격에 만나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외관 흠집 좀 거슬린다? 그래도 전체 도색을 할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간단한 붓터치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외관 흠집 때문에 조금 차감이 됐지만 별로 눈에 거슬릴 정도는 아니니까요. 일단 받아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썬루프가 빠져있지만 그 이외에는 옵션 꽉 찬 제네시스 G80을 소개해드렸고요. 다음에 또 다른 차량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